지금 마야몰에 왔고요. 리에 셀프 돌잔치를 해주려고 여기서 파티용품을 사려고 합니다. 저희는 따로 돌잔치를 한국에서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원래 그냥 가족들이랑 식사식으로만 하려고 했는데 여기 한 달 살기 온 김에 저희끼리 돌잔치 하면 너무 의미 있을 것 같고 추억 될 것 같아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리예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축구공. 공은 안 잡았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청진기 비슷한 걸 찾았어요. 여기. 이걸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. 리에핑이 골라봐.
욕심쟁이.
아. <laughs> 리에야, 하나만 골라야 돼. 응? 둘 중에 하나만. 뭐가 더 좋아? 어, 그걸로 했다. 그래, 노랑으로 하자. 주실은 이걸로 하려고요. 이게 고양이 키링에 여기 실 달려있는 건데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딱 명주실 같아. 어, 걔도 귀엽다.
좀 귀엽지 않아?
어, 그게 더 귀여운 것 같아. 여기서 마이크를 찾아보겠습니다. 키링이 엄청 많아요. 지금 치앙마이 대학가에 왔고요. 여기 진짜 엄청 넓어요. 여기서 마이크를 찾을 수 있을지 마이크를 한번 찾아볼게요. 그 피규어 파는 샵에서 마이크를 발견했습니다. <laughs> 마이크 찾았어요. 진짜 힘들게 찾았다. 귀엽죠?